이스라엘 백성들이 에, 모세가 시내 산에서 사십 주야 금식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십계명 두 돌판을 준비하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산 아래에서, 시내산 아래에서 우상신을 만들어 섬기고 노래하는 그런 이제 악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 그리하여 이제 모세가 이후에 계속하여 그들에게 교훈을 하는데, 오늘 본문 삼십오 장에는 이제 안식일에 관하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안식일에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짧지만 이제 안식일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데, 어, 안식일에 특별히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죽여버리라 이렇게 말하고, 안식일에 너희의 모든 처에서 불도 피우지 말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불을 피우지 마라, 이것은 이제 노동을 하지 말라는 어, 것과 연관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 어, 죽여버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안식일이 참 대단하잖아요. 대단한 권위를 갖고 있는 그런 이제 특별한 날임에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안식일은 결과적으로 우리가 들여다보면 예수님과 연결이 되어집니다. 이 안식일이 히브리어로 사바트입니다. 아, 사바트라는 이제 히브리어를 쓰고 있는데, 에, 그것을 이제 보면 그 히브리 알파벳의 뜻이 이제 거룩한 이름, 어, 십자가, 뭐 이렇게 예수님과 관련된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룩한 이름, 십자가, 아, 그것은 곧 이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만이 예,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거룩한 집으로 말할 수도 있고 거룩한 아들, 아들로 말할 수도 있습니다. 예, 베트에 대해서 히브리어 베트를 아들이라 혹은 집이라 이렇게 해석합니다. 타브가 나오는데 타브는 이제 십자가를 통상 이제 상징합니다. 그래서 사바트, 예, 그러니까 이제 음, 시, 에, 신, 시는 이제 보면 거룩한 이름을 예, 상, 어, 어, 상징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이름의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안식이라는 이 히브리어 어, 문자적으로 알파벳적으로 해석을 해보니까 예수 십자가의 예수님과 연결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 이것을 이제 더 나아가면 그러니까 아, 예수 외에는 어, 구원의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예배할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예수님을 떠나는 것은 곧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죽여버리라. 일한다. 이것은 이제 예, 인본주의, 세속주의를 말합니다. 예, 그래서 음, 오직 예수님을 의지할 때만이 구원에 이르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참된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어서 어, 안식일을 지키라 말씀하시고 이제 성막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예, 성막은 보면 성막도 결국은 이제 예수님을, 성막은 이제 예수님이 많이 나타나 있고 예수님을 예표하는 그런 이제 성전 기구들로 가득하고, 그리고 이제 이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아, 제사장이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는 것이 성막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사람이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데는 이제 예수님이 꼭 있어야 합니다.
아멘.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마태복음 혹은 복음서 읽어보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실 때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 둘이 되니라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아멘.
그래서 그 휘장은, 성소 휘장은 곧 예수님의 몸을 예표한다. 이렇게 성경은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이제 오늘 여기 보면 성막을, 성소를 만들기 위하여 많은 재료가 동원되고 있습니다.
아멘.
예, 여기서 이제 번제단, 번제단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을 예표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물두멍, 물두멍은 이제 모든 세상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시는 아, 예수님, 예수님을 예표하고, 또 그 성소에 들어가면 예, 등잔대와 분향단과 떡상이 있습니다. 다 이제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을 예표합니다. 예, 등잔대는 어, 거기에 불을 피우니까 세상의 빛이 되신 예수님을 예표하는 것이고,
아멘.
아멘.
분향단은 이제 기도를 상징하는데, 예, 그러니까 향을 피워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데 결국은 이제 기도를 어, 의미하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예수님의 중보기도, 예수님의 분향단은 예수님의 중보기도를 예표하는 것이 되어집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떡상은, 예, 떡상은 이제 열두 개의 떡이 예, 상 위에 올려집니다. 예, 아, 두 줄, 한 줄로 어, 여섯 줄, 여섯 줄 이렇게 해서 이제 열두 개의 떡이 올려지는데, 예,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그 떡은 열두 지파의 또 그것을 모습을 말하면서 이 떡상은 나아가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예수께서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 행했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예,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어, 수많은 오천 명의 사람을 먹여 살린 이 일, 예, 예수님은 이 떡으로 어, 자신이 생명의 떡이 되시고 이 떡을 통하여 이제 많은 사람들을 이제 구원에 이르게 하고 생명에 이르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지성소에 들어가면 이제 언약궤가 있지 않습니까? 십계명 두 달판 언약궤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하나의 말씀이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 구약 시대에 혹은 시대마다 수많은 선지자가 보냄을 받, 받았지만, 그러나 이제 최고의 선지자는 예수님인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더 하나님 나라와 예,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는 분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보다 더 지혜로운, 더 지혜로운 선지자는 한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말씀이신 예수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
아멘.
아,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태초에 에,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랬습니다.
아멘.
에, 이 말씀은 곧 에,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막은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고, 이 성막의 모든 것이 이제 예수님으로 충만하며 예수님을 통하여 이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교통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럼 오늘 이제 이 성막을 짓기 위하여, 성소를 짓기 위하여 많은 이제 재료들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아멘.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또 붉은 물들인 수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들은 향품과 어, 향품과 호마노, 에봇, 어, 또 흉패에 물릴 보석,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어, 다양하고 귀한 것들이 이제 하나님께 바쳐집니다. 성막 성소를 만드는데 바쳐지는 것입니다. 아, 이 성막 성소는 이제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고, 나아가서는 예수님을 위하는 것이고, 교회를 위하는 것이고, 예, 그래서 이제 예, 우리는 예, 하나님께 귀한 것을 드려야 합니다. 내게 소중한 것을 우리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귀한 것은 내가 다 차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쭉정이, 쭉정이만 들고 나간다면, 값없는 거, 별 볼품 없는 거 들고 나아간다면 그것은 우리 하나님을 어, 슬프게 하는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비가 오는 이 중에도 우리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거, 또 시간도 귀하고 또 이렇게 오는 그 과정이 귀찮고 어두운 길로 예배 길로 나오는 귀, 어, 귀찮은데, 그러나 이제 여러분이 예배를 위하여 하나님께 희생하는 것입니다. 시간을 희생하고 또 수, 여러분의 수고를 통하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물질이든 시간이든 재능이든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귀한 것을 바쳐서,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려서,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서, 귀한 것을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 드려서, 예, 그렇게 예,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것이 성경의 기본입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오늘 여기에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는 이제 예, 여러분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성경에 보면 아, 오 절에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그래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데 마음에 원하는 자, 이것은 곧 뭘 하면 이제 자원하는 마음을, 자발적이고 자원하는 마음이에요. 누가 하락해서 막 시키니까 의무적으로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예, 기쁨으로 스스로 누가 뭐라 하지 않고 스스로 원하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이제 하나 마, 마음에 원하는 자, 요 표현은 이제 또 보면 그걸 짝으로 나오는 게 마음이 감동된 자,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그래서 이제 거의 병렬 형식으로 예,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자원하는 마음으로 오는 자, 또 마음이 감동되어 어, 감동되어 하나님께 나오는 자. 그래서 이제 감동되다, 이 히브리어 단어는 이제 히브리어 나사라는 어, 동사를 쓰고 있는데 들어 올리다, 예, 높이 올리다, 들어 올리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들어 올리느냐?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을 들어 올리는 겁니다. 감동되었다 이 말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예, 그래서 보통의 마음이 아니고 최고의 마음, 고귀한 마음으로, 예, 그렇게 감동이 되어 성령의 이끌림이 되어 이제 하나님께 나오는 그런 자를 말합니다. 예, 이십이 절에도 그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이십육 절에 마음의 감동을 받아, 예, 이렇게 이십구 절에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 이렇게, 예, 그렇게 나오고, 삼십사 절에도, 삼십사 절에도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예, 이런 이제 표현이 계속 자원함과 성령의 감동함으로 마음이 엎드려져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나옵니다.
아멘.
예, 주의 일을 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하는 것은 다 이와 같이 이제 자원함으로 성령에 이끌리어 감동된 마음으로 주를 섬기고 이제 함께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 또 다른 표현 중에 하나는 여기에 마음이 지혜로운 자, 지혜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이렇게 지혜로운 자에 대한 표현이 나오고, 또 보니까 이십오 절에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 예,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여인, 요거하고 이제 연결되어지고, 그래서 이제 예, 어, 삼십오 절에도 삼십오 절에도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시사. 지혜로운 마음의 출발이 어디냐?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어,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경건에 대해서, 경건에 관한 그런 지식들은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지혜와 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뭐 이렇게 재능이 뛰어나고 머리가 두뇌가 좋고 해도 하나님의 것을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 그 사람에게 지혜로운 마음, 현명한 마음, 그것을 이제 주십니다. 예, 그 설기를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깨닫고, 예, 그래서 올바른 가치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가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제 특별히 선택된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유다 지파의 브살렐이요, 한 사람은 단 지파의 오홀리압. 예, 브살렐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는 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예, 오홀리압은 이제, 예, 하나님의 성막, 어, 이런 이제, 예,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이 이들을 부르시고 우리 하나님이 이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그래서 이제 예, 조각하는 일, 여러 가지 어, 정교한 기술로 어, 성소의 기구를 만들고 성막을 만들고 이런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아멘.
예, 오늘 오늘 어, 저와 여러분에게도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성령의 감동을 주신 것입니다. 예, 그래서 또 성령의 은사를 주십니다.
아멘.
예, 어떤 사람에게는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지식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이제 능력 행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또 예, 예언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또 영을 분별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또 방언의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 통역의 은사를 우리 하나님이 주셔서 하나님의 교회를 어, 섬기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 로마서 십이 장에도 보면, 로마서 십이 장에도 보면 이제 예, 예언하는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하는 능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섬기는 재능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가르치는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어, 위로하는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구제하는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다스리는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예, 긍휼을 베푸는 은사를 우리 하나님 주셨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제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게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제 성령의 열매, 예, 성령의 열매가 있죠.
아멘.
아홉 가지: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런 것들을 우리 성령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예, 우리가 교육으로 뭐 꾀를 내어 이렇게 훈련을 해가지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중에 우리 중에 여러분 중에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교회 생활, 신앙생활 이십 년을 하고 삼십 년을 하고 오십 년을 했는데, 예, 여러분의 예, 성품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잘 여러분의 성품이 쑥쑥 자라고 막 이렇게 사랑이 넘치고 막 이렇게 모든 게, 어, 참 이렇게 사람들을 위하고 사랑하고 그런 말과 행위로 변화되어 있는가 여러분 한번, 어, 돌아보시기 바라, 바랍니다. 물론 이제 약간의 진보는 있겠지만 그러나 이제 여러분이 저도 깨닫는 것은 한계가 있다. 언제든지 언제든지 우리의 연약한 품성과 연약한 그 자질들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예, 성령이 역사하지 않을 때는 우리의 연약함이, 예, 그러니까 우리의 교육과 개발과 훈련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 오늘날 우리가 이제 교회 안에 프로그램 중에 이제 제자훈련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아멘.
예, 서울 사랑의 교회를 중심으로 하여 교회마다 제자훈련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혹자는 말합니다. 제자훈련에 한계가 있다. 예, 거기다가 이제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한다. 그래서 이제 성령의 이끄심과 성령의 감동과 이, 그 역사가 없다면 그런 제자훈련에 그것이 빛을 발할 수 없다. 아, 성령의 역사와 임재함이 없는 제자훈련은 이제 한계가 있고, 또 자칫하면 또 다른 이제 인본주의나 권위주의나 또 다른 어, 그, 어, 문제점으로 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예, 우리 하나님이 다 주십니다. 예, 여러분의 성품도 주시고 은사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다 우리 하나님의 주시는 그것을 가지고 예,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아멘. 주여. 아멘. 주여. 아멘.
예, 우리 하나님께서 또 어떤 자는 사도로 부르시고 어떤 자는 전도자로 부르시고 어떤 자는 선지자로 부르시고 어떤 자는 목사로 부르시고 교사로 부르시고, 예, 우리 하나님이 다 그렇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주여. 주님.
예, 그래서 오늘 어, 오늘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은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에게 다 우리 하나님의 은사가 있습니다. 예, 그 은사를 가지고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는 그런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여러분의 생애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예.